거예요. 원샷 들으면은 그냥 내가 미셸 잘라서 들어가도 돼.
이거 들어온 거 묶은 거에만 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어차피 나이오비랑 클리브라서 케찹 조금만 묻혀놓으면은 화상되면 알아서 죽어.
케찹?
추레 추레. 아메리카노에 케첩 타먹으면 무슨 맛이야?
못 마셔, 그게.
족같은 맛이겠지.
<laughs> 케첩 같은 맛은 뭐야?
카를로스를 오늘 그렇게 해줘야겠다. 어, 카를로스가 브라질 에스프레소거든.
저, 저거 못 먹는 거 만들어줘야 돼.
저걸 로스팅해자. 나이오비, 나이오비 화상으로 로스팅해버려야겠다.
로스팅이지라.
근데 이거, 아, 재료원 때문에.
<laughs> 우리, 우리 도일 나이오비한테 로스팅 당할 것 같은데.
<laughs>
시드니가 <laughs> 전기줄 존나 걸어놓고.
근데 저기서 둘 하나까지는 에바고 둘까지만 나를 보면 우리 팀이 그냥 이길 조합인데 그 둘이 나 봐주면 좋겠다.
사실, 사실상 저쪽 카를로스만 먼저 잘라놓고 한타 하면은 절대 못 지.
음, 맞아요.
좀 간신종자가 돼야겠다.
그,
나 좀 봐주세요 하면 노장 넘어야지 이 판.
저,
이거 시드니가 <laughs> 무조건 보겠네. 도일, 무조건 시드니가 일단 본다.
그러니까 일단 하나는 나 보니까 저 나머지 네 마리 저, 저 똥캐들 중에서 하나만 날 보면 되겠다.
카를로스는 절대 똥개 아니에요. 저거 조사기 영 티어 근딜이.
아, 그, 그건 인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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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생긴 네 마리 중에서 하나만 날 봐주면 좋겠다.
아니 기동성도 뛰어난데 딜도 클리브랑 비비는 근딜이 씨발 말이 되나.
노장 넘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돼지골뱅이지라.
내가 앞에서 두드려 맞고 있는데 뒷선 터지면은 좀 맴이 아프겠지.
뒤집으는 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그럴 때 근딜 탓하면 돼.
삼 대 사를 쳤다는 뜻 아니야, 그러면. <laughs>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근딜 탓을 하자.
마리가 삼 대 사 지는 게. 중앙에 나비.
와, 이 새끼 빠졌네.
아, 이 미친! 이거 한 방을 못 내갖고 씨. 아, 내 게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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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존나 짜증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영렙이구나, 이 미친놈이.
어, 뭐야. 벽에 꼈네.
자기의 지금? 지금?
십 레벨. 천천히. 도일이 왜 오른쪽 가죠?
음, 우리 이거 라인전 안 지는 조합이다.
힘을
어,
방인데?
뭐야, 얘?
방이에요, 방.
아이, 씨발 새끼. 나비 다운.
음, 케찹, 찹찹.
뭐야?
방카레, 방카레.
아,
화대면 안 죽네.
방카레, 방카레.
밥 새끼가 바롤로.
여기서 더 하면 안 되겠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중간에 잠들면은, 어, 잠들면 끊으라고?
잘 참았네.
알겠다.
아, 미친. 재료는 노티?
앞선에 못 나와요. 어차피.
깔끔깔끔 캔슬.
엄마.
아, 이거.
아, 안 맞았다.
아,
나궁 없다, 이거. 채웠어야 되네.
형한테 궁 다 썼다. 나비 이 장 노모야.
음. 미셸이가 초반 카르레 너무 어그로 걸렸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방카르 개역겨운데.
진심.
제트키 캔슬하고 케이지에 궁 카운터 딜로 들어가면 잡을 줄 알았는데 카운터 딜로 천사백 떴는데 반피도 안 따랐거든?
음, 쟤 회, 회피, 회피 뜨던데?
카르리. 카르리? 아니야, 치명타 터지고 카운터 딜까지 들어갔어. 케이지 안에 있는 거 무조건 카운터 딜이잖아.
저 내매 없어요.
뭐, 풀게이지긴 함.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근데 클리브 저거 왜 패치를 안 해줘?
우리 모래 빠졌어.
뭐요?
저 궁 없을 때 온데 있는 거 좀, 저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패치 좀.
하겠음, 그런 걸? 와, 이 새끼들 개무섭게 있는 거 봐.
나비 옆에 카르리 붙어있네. 미셸 옆에 시드니 붙어있어.
아, 너무 멀다. 아, 오지 마요.
일단 이거 오지 말라고.
되게
어.
써는 거 가능? 글로 다 간다. 폴백, 폴백, 폴백!
뭐야, 카를로스 버그. 씨발, 이 새끼. 렉 조지겠네. 아, 두 명인데, 씨발, 시드니.
치우세요.
제 원딜 두 명 다 개피.
아, 근데 이거 그냥 안 오셔도 됐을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서 내가 카를로스를 먼저 잭더리퍼 끌었는데 얘가 일로 갔다가 일로 다시 순간이동함.
적들 백업도 늦었는데 아깝다.
당신의 마지막 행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아니, 씨발, 카를로스 저거 언제 상향했노, 씨발. 리기야, 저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언제 dimension 썼어?
워
이거, 아, 말리네, 이것도. 아. 터졌다, 터졌다. 날아볼까? 날아와요. 다 와요.
빼는 쪽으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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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제레온, 뒤에 제레온.
빼는 쪽으로. 제가 볼게요. Back, back, back. 중앙에 미아. 아, 나비.
어, 방어 트루.
방어? 터치해보실?
나비랑 지금 제로원이 먼저 치는 중.
내 안에 분노가 완성되었어.
뭐야, 잠무했어.
아,
잠무했어.
제로 짤이에요 이거.
아, 쿨, 쿨 나왔어. 뭘?
미셸이 잠무를 했어.
아, 나
말을
오싸기. 미실 개 조싸기.
칼을 대박이야.
네, 론 살아있어서 이거 뺄 수 있나?
어, 뭐야?
디아나는 살았다.
어, 디아나 살았네. 개꿀.
아, 이거 이렇게 힘드니 게임이. 아니 미친, 무슨 연결돼 있는 그 연쇄되는 그 네메를 미셸이 잠무를 했어.
응,
처음 봤네, 잠무하는 거.
레벨 높아서, 높아져서 잠무 안 되지 않나? 나 아까, 아까 전판에는 잡, 잡, 잠무 안 될 것 같았어.
그
삼 레벨이라서.
데미지 판정 들어가는 순간에 잡기 하면은 막아질 수 있어. 맞잡기가 되긴 해.
응.
아니지, 이, 이제, 이제 맞잡이 아니라 잠무라서.
아이작 쓰레기도 그래서 맞잡기래.
치우세요.
그거지 이제 같이 잡아서 무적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잡무 타이밍이란 게 있는 거야. 핵펀치처럼.
터지겠다.
잘 빠졌다.
재료원이 저기서 레퀴엠 찍었으면은 카를이 바로 윈드런으로 딜라인 볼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안 하네.
나비도 뛰네.
미셸 내가 보니까 이거 삼 장을 가지 말고 그냥 미끼바 먼저 찍어야겠다.
거기 뭐해? 거기 뭐해?
그러는 중.
칼을 가요, 칼을, 칼을, 칼을.
이거 칼을 저 혼자 볼게요.
응. 어, 저 개대박.
미셸 컷이고. 여기 개대박.
어, 나, 나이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얘.
와, 생각 미쳤어.
타워 치세요. 저 혼자 먹어도 돼요.
살아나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음, 이미 먹었어. <laughs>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미셸 보이면 선 매매 쓸 테니까 그냥 딜해봐요.
오늘 왜 이래 씨발 공중에 떠있다가 애들 땅에 뚝 떨어지네. 아까 형이랑 나랑 때리던 것도 그렇고. 누구 때릴 때였지? 마틴인가? 웨슬리인가?
응?
아까 아인트호벤에서
음.
레리 잡기가 벽 한정 되잖아. 아까부터 땅이 다 뚝 떨어져. 진짜 땅에 박혀서 애새끼들 기어댕겨.
그거 게임, 게임 렉이라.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만우절 이벤트 아직도 안 끝났냐 씨발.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기대했나 씨발. 막 이러, 이러는 것 같은데.
끝난 줄 알았지?
그니까
아니지롱. 못 맞췄지롱.
놀리는 거 싸보기네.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
아, 저 레이더 들고 올걸. 아, 이럴 때, 아, 비트 괜히 들고 왔네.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처단합니다.
존나, 갈매기 뒤지는 소리 나.
말을
다시 갈 건데.
성의를 표하지요.
애들 라인 계속 밀면서 성장하네. 이거 트롭다운 하자.
도일로 어떻게 올라왔노 하겠지. <laughs>
갑니다.
도일이 여기 왜 있노? 아, 여기로 올라올 수 있구나. 저렇게 예상하겠네. 여기 올라올 수 있구나. 어, 나 왜 어렵게 생각을 했지? 여기로 올라가서 글로 가면 되겠네.
처단합니다. 구속!
이네메. 아, 왜.
어, 왜 빠져나오세요?
데려온.
아, 안 돼.
쉽군요.
아,
아, 미친 바굴. 와. 어초야, 싹대박. 뭐야, 나비 어떻게 올라갔노?
서클. 안 돼, 나 죽어.
휠 돌리면 안 돼.
힐 돌리지 마! 힐도 스킬이라서 캔슬되는 거.
어, 어머, 다 죽었다. 아, 진짜?
응. 너 계속 heal up 해가지고 만든 거야.
짜증.
나이스. 한번 끊었다.
어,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아, 니, 나 계속 봐라. 볼 거면은. 봤다 말았다, 봤다 말았다 하노. 밀당 아니야? 아, 새끼들이. 짜게.
나도 옛날에 그거 엄청 몰랐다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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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그 더트 안에서 heal up하면은 안 되는 거 알아가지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우리 론은 질량 짱짱하게 뽑았을 때 나가고 때렸다 말았 때렸다 말았다 해.
아니 포탄 미친 새끼인가 저거.
좀 더 지원 다 처먹음. 아 근데 이게 나 느끼게 내가 좀 더 성향해줬으면 하는 게 네메시스 그 둘러왔을 때 쓰면은 연계되는 거 빨리 좀 했으면 좋겠어. 저거 아 너무 느려.
유튜브 보고 있어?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거 바로바로 그냥 싸잡아서.
네, 바, 네 맞아요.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배 엄청 고플 것 같은데.
아, 이건,
어, 캔노 우리 팀 옷을 잘하노.
아 미친 스프린트
나이스.
아, 이렇게 물어보지 말라고.
빨았어. 지금 스프린트 빨았는데?
어, 안 돼.
뭐 빠르다. 뭐 에?
안 돼.
우와, 뭐야, 뭔 딜이야?
아, 씨발.
아, 재료는 쫄딜이야?
미친 새끼.
격차를 느끼시길.
아, 뭐야? 왜 씨발 어포가 안 나가?
안녕.
황금님
와, 이거 참.
끝이 아닙니다.
조, 조금만 <laughs> 천천히 가세요.
존나 빠르.
내가 먼저 갈게요.
아, 나, 나 뒤에 거 정리된 줄 알고 씨발 갔는데.
재료 생각도 못하긴 했는데 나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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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그 염동파 무적이라서 린 거는 쉬워하긴 한데 미셸은 무적이라
아, 근데 씨발 미셸도 저거 패치 좀 했으면 좋겠어. 린처럼. 팀이 같이 때릴 수 있게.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그래서 약간 둘이 약간 좀 린은 그냥 써도 되는데 미셸은 약간 좀 조심하게 써야 돼.
이기는 줄 알았는데 터져버렸네.
염동링 안 쓰는 이유가 그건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와. 야, 얘도,
아니 그러네.
아, 나 아사
차라리 차라리
음.
전진해.
전지가 여기까지 와? 와 전지가 여기가 온다고?
전지 통로시야 보는 거 레전드.
어, 쟤랑 저 씹새끼.
고수.
아, 미친 새끼들이.
아, 맞.
어, 어, 어,
전지 잡으면은 어시 주는 거 이제 없어졌나?
그럴걸.
어, 맞네. 돈만 주네.
피통 좀 하향해봐, 씨발.
어, 안 돼.
아, 전지 사 단계 피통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
만 사천사백.
어, 맞아. 호, 호자야, 씨발, 무슨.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뭐야, 사클 받았어.
어, 재량도, 재량도. 어, 뭐야?
맞다마는 너 존나 맞자.
하나, 어, 뭐야, 없었어요?
어, 뭐야. 버벅대.
아, 나 타워 봐봐.
맞은 것 같아.
품위 있는 죽음.
에이즈 쳐와야. 아니, 이거 벨저 경주하고 똑같은 거 당했음, 씨발.
아우, 씨발, 타워.
여기 가야 돼요.
몰라.
여기 가야 돼요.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안 되지 않을까요?
반피인데. 아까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씨,
애들 지금 다 나와가지고. 될 것 같은데, 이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재료 나오기 전에 돼요.
깜빡, 깜빡.
됐어요, 됐어요.
자중하세요.
형, 나 혼자 오 번 반피 깠어. <laughs>
응.
어, 꿀맛이겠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이거 재료 봐줘야 돼. 재료 이쪽에서 노릴 수 있거든?
나 장, 나 장갑하고 다 샀어.
아, 이거, 아, 이거 안 봐도 되겠다.
어우, 미친놈.
돌진 두 번 한다.
걔들 라인 미네.
카를로스 뭐야?
마그네밍 찍어야지.
자리 잡았다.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자리 잡았다, 지금. 조심.
아, 나 피가 없어.
응, 조금 사려봐.
에이! <laughs> 아, 미친.
이런, 씨발.
홍로의 발소리. 홍로 입구 쪽. 어, 카를로스였네. <laughs> 뺨 맞는데, 카를로스. <laughs> 애들이 왜 카를로스한테는 그걸 안 걸어주냐? 그 체인을 안 걸어주냐?
알아서 살아, 살아 나오잖아.
치우세요.
그래서 그런가?
그 헛뛰기 조싸기 캐릭터 뭘.
아, 백날개 제트킥 하면은 그 끊어지니까 그냥 안 주나 보다.
어, 근데 무적시간 짧아졌는데, 친구야.
어, 좀 무서운데? 딱,
무적시간 짧아져가지고.
펄사크.
나 무서워.
이거 안 되겠다.
뭐야, 이 새끼.
치우세요.
카를로스, 카를로스 조심.
아, 씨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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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케이지 빗나갔다.
필?
케이지 빗나갔어.
아, 나, 나 필이야, 필.
헐. 앞서는 내가 죽었는데.
아,
큰일 났네.
아.
아, 근데 이거, 아, 재령 케이지 했으면은 됐을 것 같긴 한데.
아, 씨발, 카를로스 여기 있나?
아니야, 쭉 빼, 쭉 빼. 뒤돌아보지 말고 쭉 빼.
어쩔 수 없지. 아, 안 될 수도 있지.
갑니다.
근데 그냥 저기가 기지가 아니었으면은 내가 세 명 볼 수 있는데 포탑에 <laughs> 맞아가지고.
어, 좋다.
와, 포탑 한번 치명타 터졌는데 천이백 뜨더라. 나 아직 방 다 샀는데? 이상해.
이거 론님이랑 사인 안 맞아가지고 더볼에 밀렸어.
저게 그럴 수 있지.
음.
괜찮아. 탱, 아, 탱커 아직 오 데스밖에 안 했어. 한 삼 데스 더 해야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laughs>
<laughs>
숙제야, 숙제.
갑니다.
오 데스 하기 전에 그게 탱커냐? <laughs>
자, 솔리드 빨고 원딜딜은 버틸만 한데
뭐야, 내 풍차 어디 갔어?
성재 없어.
제로온 같이 때리니까 못 버티겠다.
뭐 먹었노? 공시네.
오케이. 이거 센터 밀, 센터, 센터 밀지 마, 이거.
알아? 못 버티겠네.
아, 이거 애들 온다. 들어온다.
못 버티겠는데? 어떻게 버티?
이거, 소열에, 어, 미셸의 아이오비랑,
캔슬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센스.
개꿀. 어, 이거,
호자 돌아와.
어,
아, 미친! 아, 뭐야! 도토 뭐야!
칼을 번째했다.
팔이 범죄.
소열 캔
나 죽었고
나이스 캔.
이거 두 명, 두 명, 두 명.
초열의 둘.
시드니.
살다?
시드니 컷. 제레온. 제레온 반피에 다운. 제레온 홀딩.
저 존나 단단해.
나이스.
아, 나비 필이야.
끝났네 게임. 하나만 보면 끝났.
뭐해, 이 새끼야, 뭐해.
나이스!
이, 이열이.
어, 투 다운 나이스. 디아나 캐리. 오호.
역시 돌 날먹캐네 진짜.
디아나가 좋다니까.
맞기만 하면은 끝났네.
아, 근데 이거 티모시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 게 티모시 바위 다 막았을 것 같아.
어, 그 미셸 나와가지고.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근데 티모시는
우리 가문의 힘을.
미셸 미셸 나한테 맡겨도 됐을 것 같은데.
막아주는데 티모시는 맞음. 바위 범위가 존나 좋아서.